많이는 안 굴리고 20개. 간다. 본계 20개, 부계 20개 갈게요. 2개. 잠깐만. 3개, 네 번째, 다섯 번째, 여섯 번째, 일곱 번째, 여덟, 아홉, 아홉, 열, 열 번째, 10개만 더 굴릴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잠깐만, 이거 왜 소리가 안 나오냐? 네 번째. 드랍판 다섯. 아, 법석 300개 남을 때까지만 갑시다. 그리고 부계정 더 굴려야 되니까요. 다음이 마지막입니다. 뭐야 이거? <laughs> 마지막 라스트. 라스트. 아, 잘 뽑았어요. 솔직히 저, 아, 잠깐만, 미안. 몰라가지고 두 번째 거 볼게요. 갑시다. 잠깐만, 내 본계정이랑 스텔을, 아니 스텔에 그 법석을 조금 맞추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일단 갑시다. 네, 굴려요. 아이, 몰라.
갑시다. 2, 4, 요거는, 제일 좋은 녀석인 것 같아. 오케이. 일단 1호기니까 전부 다 좋아요 해놔야죠. 3호기. 버려도 될 것 같은데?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<laughs> 다이아니까 <laughs> 냅두고. 꺼져. 1호기는 항상 냅둬야죠. 5마리. 에반데?
네 마리. <laughs> 꺼져. 6마리. 꺼져. 6이. 뭐 장비도 개쓰레기이긴 한데 진화체가 괜찮으니까 냅둬도 될 것 같아요. 꺼져. 이거 5마리. 뭐야 이거. <laughs> 라스트. 라스트. 부계정 잠깐 봅시다. 왜 끝날 거야? 그래서 마지막 날 굴려보려고 합니다. 7법짜리네. <clears throat> 일단 그러면은 20발 정도만 굴려볼까요? 이게 또 왜 로그아웃 되냐, 짜증나게. 나봇은 켜놨으니까 혹시 노래 듣고 싶은 거 있으시면은 트세요. 안 막아놨거든. 잠깐만. 일단 목표는 그 나데코 먹는 거거든요. 그 목속게 이름 뭔지 모르겠는데 목속게 먹는 거에서 20발만 굴려봅시다.
기대가 안 되는 게 얘네는 전부 다 다이아로 나오는 거라 가지고 뜰 때까지 확신은 못 가지니까 그게 좀 짜증나. 와, 7마리째네 벌써? 빨리빨리 하고 잡시다. 아, 조금 설레었다. 하지만 쓰레기라는 거. 이것도 교환이 한 마리밖에 안 되는 거라 가지고 조금 에바인 것 같아. 그 목속개 있잖아요. 변신캐. 타코야키 3개 가지고 있는 애. 그게 본계정에서 먹어가지고 부계정도 먹고 싶어서 <laughs> 지금 굴리는 거거든. 이름은 몰라. 제가 그 모노가타리 자체를 안 봤어가지고요. 이름은 몰라요. 얘도 5억이 채웠네? 파는 거는 나중에 한 번에 팔고 일단 굴리기나 합시다. 진짜 안 나온다. 얘가 확률이 어떻게 되지? 3.5%면 나올만 한데. 쟤 빼고 다 나온 것 같아. 나왔다. 소리부터 다르죠. 근데 굴릴까요 더? 근데 먹을 만큼 먹긴 했거든 전부.
제가 이번에 생각보다 좀 많이 굴렸어요. 제 기준에서 35번 정도 굴렸거든? 생각보다 36번인가? 7번인가? 하여튼 좀 제 기준에서 많이 굴린 편인데, 어딨니? 얘 두 마리까지 필요한가요? 네. 이게 본계정에 법석을 맞춘답시고 굴릴까 싶긴 한데 조금 고민이 되거든요. 아, 야상아님 어서오세요. 개운빨로 딴 거야. 1판에 비해서 점수가 7000점 낮았는데 그게 1등을 했다고? 말이 되냐? <laughs> 아, 뭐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저야 감사하지. 일단 요건 먹었으니까 잠깐만. 얘네 중에 그 칠성 애들 중에 필요한 거 뭐 있어요? 얘는 있고, 얘는 제가 가지고 있고, 얘도 있던가? 한 마리씩은 거의 다 먹은 것 같거든? 목속 시스템. 얘는 아닌 것 같고, 뭐지? 제가 일본어를 몰라가지고 뭐 말씀하시는 거지? 시스템 돌리는 게? 얘인가? 아, 얘 같네요. 얘 같은데 아마? 여기서부터 육성, 아, 칠성. 아, 나 칠성 거의 못 먹었구나. 본계정이랑 착각했네. 이거 쓰이나요? 카니님 어서오세요. 이 녀석 쓰이나요? 부계정은 먹었는데 본계정에서 얘를 못 먹었거든?
단속 파티에서는 사용할 것 같긴 한데 필수 일려나? 필수 일라나? 아, 참고로 다음 주에, 이번 주죠. 이번 주에 용기환서 오는 것, 그거는 안 굴릴 생각이거든요. 200개까지 굴리죠 그냥. 용기환서 그거 굴릴 생각 없어서 그 다음 콜라보 올 때까지 법석 존버할 거니까 아주 굴립시다. 이 새끼 진짜 많이 나오네. 막발 굴리고 본계정으로 오겠습니다. 쓰레기만 나왔어. 일단 먹은 걸 보여드리면 이만큼이네. 그래도 위시였던 거 먹었으니까 괜찮다고 위로를 해보고, 일단 부계정은 요까지 하고 본계정으로 올게요. 하는 건 없고, 굳이 말씀을 드리자면은 예? 이게 부계정인데 본계정이 없어서 굴려봅시다. 법석이 200개 남을 때까지 굴릴게요. 나왔다. <laughs> 나왔네. 근데 법석 맞출 생각이니까 굴릴게요 그냥. 사실 굴릴 이유는 없지만 단 하나 법석 맞춘다는 이유 때문에 굴리는 거예요.
제가 모노가타리 굴리기 전에 마지막으로 굴렸던 가챠가 귀멸의 칼날이거든요. 그때 진짜 완전 개꼴박했는데 무잔이랑 렌고쿠 못 먹었고 본부계 다 못 먹었고 거기다가 부계정은 기유까지 못 먹었어요. 그래가지고 그때 가슴이 매우 많이 아팠습니다. 나름대로 진짜 많이 굴렸었거든 그때. 진짜 많이 굴렸는데 안 뜨더라고. 개똥게임이야 진짜. 전부 다 다이아로 나오는 거니까 <laughs> 약간 재미가 없어. 그 말이 나오고 이래야 좀 재미가 있는데 다이아 떴을 때 그 느낌? 느낌적인 느낌이랄까 그런 게 있는데 다 다이아 뜨니까. 2호기 thank you. 그냥 뭐 단속 파티에서 장비로 써도 되고 본체 진화체 그냥 한 개씩 쓰면 되겠네요. <laughs> 결국 5호기 채웠구만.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는군요. 라스트. 진짜 라스트.
얘가 6성이고 여기서부터 7성인가? 7성 한 개씩 다 먹은 것 같은데 본계정은? 아니네. 7성 두 마리 못 먹었네요. 빛속성이랑 물속성 한 마리씩 못 먹었네. 뭐 그래도 이 정도면은 다 먹었으니까 만족합니다. 오케이. 스샷이나 찍어놓고. 여긴 몇 발 굴렸니? 10, 20, 30, 5, 39, 40, 43발? 43발에서 꽁알로 준 게 2개인가 그러니까 대충 40발 정도 굴렸네요.